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우리 골파기 이후의 6월달 매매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는 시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우리 매매 전략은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추천 코인 같이 매매하고 그리고 카톡방에서 같이 매매 전략 업데이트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추천 문자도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고요. 우리 저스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10% 정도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대략 요 자리 추천드려서 단타 10% 수익 내고 다시 매수가까지 조정받은 상황인데요. 제가 또 수급 들어올 때 또 재공략 타점 또 노려보고 있으니까 또 빠르게 빠르게 단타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아와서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도 사실은 저점 대비 한 10% 정도 시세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과거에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저점이 4,300원 가격인데요. 요 가격대를 일시적으로 깨고 회복하면서 9,500원까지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요 4,300원 가격이 강한 변곡점, 즉 지지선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상장 이후 지지선을 이탈했고 다시 탈환했기 때문에 돌파한 이후에는 이 자리가 강한 지지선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기준 밑으로는 4,300원 이탈하지 않을 시, 위로는 과거의 직전의 지지선이었던 4,700원 가격을 탈환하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짧게는 4,700원, 길게는 4,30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위로는 한 번 더 여러분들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과거의 저점이 꾸준하게 높아져 나갔기 때문에 이 추세를 깬 이후에 우리 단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은 이 추세 상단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뭐 이 상단에 닿일지는 모르겠지만 좀 빠르게 닿일 경우에는 대략 자, 5,400, 5,500 요 정도 가격이 일단은 저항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가격을 만약에 돌파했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직전에 우리 고점 라인인 6,400원 구간까지 한 번 더 이 추세를 돌파하면서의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은 상황이니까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추세 이탈하고 저항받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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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대인 6,400원 구간을 2차 목표, 1차 목표는 얼마?
네, 1차 5,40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2차 6,400원 매물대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4,300에서 4,700원 지지선 대응하면 오케이. 이렇게 오늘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간단한 우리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핵심 변곡점 라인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데요. 자, 요 5,400원 돌파를 못한다면은 매도 대응했다가 또 빠졌다가 저점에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이 추세가 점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5,400원을 뚫어냈을 때 요 추세 상단이 6,400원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이 시간에 따라서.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간 변동에 따른 시장 상황에 따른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계속해서 시장 상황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최근 이제 이슈들 같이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를 능가하는 북한의 암호화폐 해커들, 이런 FTX 파산, 판사 판결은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혼례가 될 것인가? 그리고 구글 트렌드에 따르면은 어떤 코인이 가장 관심도가 낮은지, 이런 부분들, 억만장자 마크 쿠바, 암호화폐 단속, SEC 비판에 뛰어들고 있다. 뭐 이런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에 따라서 이제 코인 시장의 분위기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제가 특별한 호재나 일정들이 발생이 된다면 우리 추천 코인들 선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데 있어서 좀 반영해서 매매 전략을 세워 나가고 있으니까요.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이슈와 호재와 일정까지 다 선점해서 매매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참여하셔서 추천 코인으로 많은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